어머니라 그래요. 이걸 누가 말을 했느냐? 연세대학교에서 공부를 가르쳤던 송복이라는 교수님이 계세요. 이분이 말하기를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건국의 아버지가 누구냐? 이승만이요. 대한민국을 건국한 건국의 어머니가 누구냐? 김성수 선생이라는 거예요. 그 왜 그러느냐? 김성수가 누구냐? 동아일보를 만드신 분이에요. 고려대학교를 만드신 분이에요. 아까 우리 여기 저, 어, 저기, 저, 우리 저 헌법학자, 저분도 고려대학교 출신들 아닙니까? 그런데 그런 그 대한민국의 건국의 적인데 이분이 영화에도 보면은 그게 나오더라고요. 토지개혁. 토지개혁. 그 토지개혁을 할 때에 김성